두근두근 유단하. 안녕하세요. 제가 20살쯤 있었던 일입니다. 그날은 제가 친구들과 밤늦게까지 놀다가 집에 가려고 지하철을 탔는데 그날따라 사람들이 많이 없었습니다. 근데 그날은 이상하게 제 맞은편에 앉은 중년 남자가 눈에 들어왔어요. 평소라면 그냥 별 생각이 없었을 텐데 분위기가 좀 쎄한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? 좀 이상했지만 외적으로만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며 일부러 다른 곳을 바라보고 역에 도착하기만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내릴 때가 돼서 문 앞에서 기다리는데 그 남자는 다른 곳에 내리는지 계속 앉아있더라고요. 왠지 모를 안도감과 그래, 나한테 그런 일이 일어날 리가 없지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계단을 내려가며 친구한테 카톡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. 아까 그 남자가 제 옆을 지나가는 게 보였습니다. 순간 어? 뭐지? 하는 생각이 들고 저는 뭔가 불안한 마음에 그 남자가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카톡하는 척을 하며 기다렸어요. 그렇게 한 5분 정도 지난 후에 카드를 찍고 나오는데 그 중년 남자가 그때까지도 안 가고 통화를 하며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? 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고 서둘러 버스를 타러 갔습니다. 다행히도 바로 버스가 왔는데 아까 분명 통화하고 있던 중년 남자가 어느새 제 뒤에 서 있었습니다. 식은땀이 나고 한편으로는 아닐 거야 아니겠지 하며 일부러 그 사람을 의식하지 않는 척을 했어요. 저는 뒷문 쪽 자리에 앉았고 그 남자는 버스 기사님 뒤에 앉았는데 솔직히 저를 쫓아올 사람이었으면 저기 앉을 리가 없지 하고 또 한번 안심하고 버스에서 내렸습니다. 제가 안심 좀 그만했어야 하는데 그 남자가 또 제 뒤를 걷고 있는 거예요. 이번에는 정말 위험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부모님에게 전화도 걸어봤지만 일하시는 중이셔서 그런지 두 분 다 받지 않으셨어요. 112에 신고를 할까 하다가도 신고하는 걸 듣고 달려들면 어쩌지? 하는 생각에 무서워서 신고도 못했고요. 그렇게 아파트 현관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뒤를 슬쩍 살폈더니 그 남자가 서성이고 있었어요. 엘베를 타자니 그 남자가 따라 타면 어떻게 하나 싶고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그때 마침 엘리베이터가 내려오더니 제 또래로 보이는 남자가 내리더라고요. 저는 진짜 너무 반가운 마음에 다짜고짜 손을 붙잡으며 저 진짜 죄송한데 밖에 어떤 남자가 쫓아와서요. 잠깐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 제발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말했어요. 그랬더니 그 남자분이 잠깐 밖을 살피시고는 제 손을 잡은 채로 밖으로 나가주셨어요. 그 중년 남자는 제가 남자와 아파트를 벗어나는 걸 보고는 다른 곳으로 가버렸습니다. 그걸 확인한 남자분은 괜찮냐며 물어봐 주셨고 무서웠을 것 같다며 위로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자기에게 연락하라며 저에게 번호를 알려줬어요. 그 뒤로 다행히도 그런 일은 없었고 그 남자분과는 아직까지도 좋은 이웃으로 지내고 있답니다.